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배트를 짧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꿀 수 있다.
높은 공 볼입니다. 담장 너머로 갑니다.
팔로 스윙이 오늘 이 선수 제대로네요. 공이 쭉쭉 날아가요. 라이언킹 이승엽 선수 여기서 보게 되네요. 케이비오 통산 사백육십칠 홈런을 때려낸 케이비오 역대 최고의 홈런 타자였습니다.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저 공을 치지 못합니다. 헛스윙. 공이 매섭습니다. 타자 삼진아웃.
투수, 이번 공 같이만 던지면 오늘 타자들 힘들겠는데요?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심판 정확하네요. 삼진아웃.
이거 이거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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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요. 오...
타석의 오지환 선수입니다.
강한 어깨, 대한민국 최고의 유격수 오지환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방망이가 크게 헛돕니다. 헛스윙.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스트라이크.
스윙은 호쾌했는데요. 우리나라 대표적인 배드볼히터 이병규 선수, 타격 기술이 뛰어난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타구 방향이 좋았어요. 힘을 빼고 스윙했기 때문에 좋은 타구가 나왔네요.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선동열 선수, 타자들 과연 제대로 공략할 수 있을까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타자가 움찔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 삼 구 삼진 대단합니다.
투수, 이번 공 같이만 던지면 오늘 타자들 힘들겠는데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스윙이 저래서는 이 공을
경기 끝났습니다. 오늘 양팀 정말 대단한 경기였습니다.
오늘 경기 양팀 다 야구 참 재밌게 하네요. 좋은 경기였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모든 중계